차 한 대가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른쪽 가드레일을 받고 튕겨져 나가서 크게 회전한 뒤 중앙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멈춰 섰습니다. 딱 봐도 위험천만한 상황. 이 차는 진짜 운이 좋았던 게 자칫하다가 옆에 돌진하는 차라도 있었다면 들이받았을 것이고 대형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또 이 차와 들이받은 차량에 탑승한 사람들이 사망할 수도 있었던 사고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았고 차량에서 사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운전석, 조수석 2명입니다. 운전석에 있었던 사람은 태진아의 아들 이루, 옆좌석에 타고 있었던 사람은 지인이었습니다. 이루는 만취 상태, 쉽게 말해서 고주망태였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상태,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마셔버리고 도심에서 광란의 질주를 한 겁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불과 3달 전에도 이루는 아주 비양심적인 사고를 저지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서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한 혐의로 입건됐는데요. 그의 새빨간 거짓말이 문제가 됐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자신이 아니라 동승자가 운전한 것이라고 발뺌을 한 건데요. 경찰은 음주 여부를 확인하지 못해서 불송치 결정을 내렸고 수사 과정에서 CCTV를 거쳐서 동승자가 아니라 이루가 운전을 한 사실을 알아냅니다. 건은 일파만파, 이루는 결국 출연 예정이었던 새 드라마의 하차를 선언하고 연예계 잠정 중단을 선언했는데요. 이루의 아버지인 태진아 씨는 현재 아무에게도 연락을 받지 않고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복한 가정, 태진아는 언제나 방송에서 아내와 아들 자랑에 여념이 없었고 행복한 가정으로 비춰졌습니다. 태진아에게 이루는 자신을 스타로 만들어준 스타 메이커였습니다. 아들 이루는 태진아의 대표곡인 동반자를 비롯해서 여러 히트곡의 작사 작곡가로 아버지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때문에 태진아는 아들 이루 때문에 스타 반열에 오를 수 있었다고 말할 정도였죠. 또한 태진아는 아들이 절체절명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섰는데요. 한때 이루와 연인이었던 작사가가 이루와의 관계를 폭로하면서 큰 위기에 빠진 적이 있었는데요. 이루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헤어지는 과정에서 폭언이 오갔다. 낙태를 강요했다. 이 과정에서 태진아가 개입했다 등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문제가 커지자 태진아가 직접 나서서 언론에 해명을 했는데요. 심지어 작사가의 어머니와 함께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알릴 정도였습니다.
태진아는 언론을 만나서 쉴 새 없이 해명했고 결국 그 작사가는 자신의 주장이 허위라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사건이 일어나는 동안 당사자인 이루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고 있다가 사건이 종결된 후 죄송하다 한마디만 남겼는데요. 이때 이루의 행동이 성인답지 못하다, 아버지 뒤에 숨어있다 등의 비난을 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음주 사건은 제 아무리 가요계에 파워가 있는 태진아라 해도 막을 도리가 없습니다. 사실상 이루는 연예계 퇴출이라는 최악의 상황까지 맞게 됐는데요. 더불어 태진아도 크게 낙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도저히 면을 들고 노래를 부를 수 없다라고 말할 정도인데요. 최악의 음주사고, 태진아가 연예인으로 성장시킨 이루의 승승장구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